기쁘다 구주 오셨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성탄절에 따뜻한 기억을 품고 있습니다. 성탄 새벽이면 가정을 찾아다니며 구주 탄생 소식을 아름다운 찬송으로 전했습니다. 그러면 가정에서도 반갑게 맞이해 정성껏 준비한 선물을 드리며 축하와 감사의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아름답고 경건한 성탄의 기쁨이 온 세상에 가득하면 좋겠습니다. 근래 우리는 대한민국의 품격을 드높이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특히 작가 한강의 노벨문학상 수상은 천박한 시대, 속물적인 우리를 돌아보게 하는 감동이었습니다. 세상은 왜 이렇게 폭력적이고 고통스러운가? 그런데도 왜 그토록 아름다운가? 우리가 늘 질문하고 응시하면서 성찰해온 주제들을 문학으로 녹여낸 한 작가에게, 한 작가에게서 희망을 보았습니다. 반면 여전히 우리는 잔인한 전쟁의 비참, 불의한 폭력에 의한 고통의 비명을 듣습니다. 지난 십이월 삼일 밤늦게 들려온 비상계엄 선포는 모든 어려움의 정점에서 일어난 참담한 소리였습니다. 다행히 국민과 국회의 용기로 계엄은 곧 해제되었지만 우리는 불의한 권력의 실체가 생생하게 드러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세상의 불의와 혼란에 직면하여 기장교회는 침묵하지 않고 선한 세력과 연대하여 기도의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일련의 계엄 사태는 우리에게 좀 더 깊이, 좀 더 높게, 좀 더 멀리 보면서 전진하라는 도전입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지방의 붕괴, 교인 수 급감, 재정의 어려움 등으로 위축되고 있습니다. 일부 교회는 도덕적 퇴행으로 세상으로부터 비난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어려운 환경에서도 묵묵히 주님의 길을 걷는 여러 교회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어두운 밤 밝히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음은 성탄입니다. 기쁨 자체인 임마누엘 예수 탄생은 평화요 구원입니다. 예수 탄생은 오래전부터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입니다. 이 말씀은 만 백성에게 주신 은총입니다. 지난날 어두운 역사에서 빛이었던 한국 기독교 장로회는 예수 탄생이 곧 우리의 희망임을 다시 뜨겁게 증언합니다. 우리는 일만 하다가 죽지는 않게 해달라는 사람들, 재난으로 생때 같은 자식을 잃은 사람들, 국가폭력으로 희생된 사람들, 혐오와 차별로 사회적 죽임을 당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또한 우리가 함께 있음을 나타내야 합니다. 힘으로 만든 거짓 평화와 생태계 공멸의 위기도 치닫는 세상의 죄악을 막고 생명의 기운이 이 땅에 오, 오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악한 영에 지배되어 어둠에 갇혔던 사마리아 성은 빌립이 전한 복음을 통해 생명과 기쁨이 넘치는 도시로 변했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성탄의 행복한 소식이 세상을 살립니다. 이제 우리 역사의 격랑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봅시다. 그리고 세상에 나아가 힘차게 증언합시다. 이스라엘이 한꺼번에 함성 지를 때 여리고 성이 무너졌듯이 아름답고 경건한 새벽송이 구원과 해방과 평화의 아침을 몰고 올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쁘다 구주 오셨네를 힘차게 노래함으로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고 새 역사가 오고 있음을 마음 백성과 함께 누리는 성탄 맞으시기를 마음 모아 기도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일 한국 기독, 기독교회 장로회 총회장 박성규 목사.